현재 시점에서의 미국 SEC가 올해 10월 18일까지 그레이스케일의 XRP 현물 ETF 신청서에 대해서 반드시 응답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먼저 그레이스케일 측에서는 19B-4 XRP 현물 ETF 신청서를 제출을 했었고요. 해당 신청서가 연방 관보에 정식적으로 게재가 되면서 공식적인 심사 절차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에 따라 가지고 SEC가 법적으로 10월 18일 전까지는 무조건 승인하거나 아니면 거부 여부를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현재 돌아가는 상황을 봤을 때 XRP 현물 ETF가 브라질에서 세계 최초로 승인이 됐고요. 미국에서도 비트와이즈, 21쉐어즈, 코인쉐어즈, 그레이스케일까지 SEC의 승인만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친암호화폐 성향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현재 SEC의 특성을 살펴봤을 때 XRP 현물 ETF를 승인을 하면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당시처럼 기관들의 자금이 대거 유입될 것이다. 이에 따른 XRP 시장이 크게 활성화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에 지금부터 XRP 현물 ETF 신청 승인 심사 자체가 최소 10월 18일 전까지는 승인이 되면서 이에 따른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승인 전까지 XRP를 지속적으로 저가 매수에 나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따른 XRP 현물 ETF 승인 전망과 더불어 가지고 리플이 2025년 디지털 자산 시장이 본격적으로 금융 주류로 자리 잡는 전환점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이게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실제로 글로벌 금융 시스템이 블록체인을 적극적으로 도입하는 사례들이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JP모건의 오넥스 플랫폼 같은 경우는 기관 간의 블록체인 기반 결제 시스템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유럽의 중앙은행이나 아니면 싱가포르 통화청까지 디지털 유로랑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실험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로빈후드 거래소 같은 경우는요, 이번 싱가포르에서 암호화폐 상품 출시 계획까지도 발표를 남겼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 안에서 리플의 기술이 국제 결제망에서 더욱더 널리 사용이 될 것이다. 이에 따른 XRP 토큰의 가치 상승이 전망이 되고 있고요. 이번에 댓글 통해서 문의 주셨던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한 분께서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파이코인에 대한 전망에 대한 질문을 여쭤보셨는데요. 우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현재 신사 채널에서는 업비트에 대해서만 안내를 도움드리다 보니까 자세하게 파이코인에 대해서 설명드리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짧게 한번 소개 정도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6년 전에 2019년에 스탠퍼드 대학 출신 개발팀이 만든 모바일 채굴 암호화폐인데요. 누구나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을 통해서 쉽게 채굴이 가능하다. 이런 점에서 큰 주목을 받아왔고 현재 1억 명 이상의 가입자를 확보하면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 며칠 전에 본격적인 mainnet 출시와 함께 OKX, 비트겟까지도 여러가지 주요 거래소 상장을 통해 가지고 시장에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실제 투자는 하지 않았더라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분명한 거는 저희 채널에서는 업비트 위주의 현물 매매만 진행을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파이코인에 대해서는 일절 추천드리지 않고 저 또한 역시 마찬가지로 파이코인을 전혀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게다가 파이코인 전망에 대해서는 시장의 의견 자체가 상당히 분분해요. 낙관적인 전망을 보면은 2025년 말까지 100달러까지도 갈 것이다.
이렇게 상승을 예상하는 투자자들도 다수 존재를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결국에 파이코인의 실질적인 가치 자체가 생태계가 얼마나 발전을 하느냐, 그리고 네트워크 사용자가 얼마나 증가가 되느냐, 실제 결제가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유틸리티의 확대 여부에 따라 가지고 결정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파이코인의 가치가 실제 사용 여부가 될 것이고, 우리가 리플 XRP의 강력한 상승을 믿는 이유가 뭐죠? 영상 서두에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XRP와 관련된 여러 가지 많은 호재들이 존재하고 있지만 기존의 낡은 국제송금 시스템 스위프트망을 리플 XRP가 대체할 것이다. 그 시기가 오면은 XRP 토큰의 엄청난 가치 상승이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바라보고 투자를 하는 거죠. 반면에 파이코인은 어떻습니까? 아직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지 않았어요. 공식적인 어떤 발표도 나온 게 없습니다. 해외 주요 거래소 상장이 예정되어 있는 것은 맞겠지만 여러 가지 유동성 자체가 확보되면은 그때 가가지고 뭐 업비트 상장 한 해 만에 이런 것들 검토할 가능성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불투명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고요. 다만 파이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국경 간의 송금이라거나 뭐 실생활에서 결제로 쓰인다거나 모바일 채굴이 가능하다거나 뭐 이런 요소들이 존재하고 있는데, 이런 주요 기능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런 블록체인 기술을 실생활에 접목을 시키면서 국제송금이나 결제 서비스 연계가 실질적인 사용 사례까지도 발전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파이코인 자체적으로는 분명히 되지 않아요. 여러 가지 기업이나 금융기관들과의 파트너십, 협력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서 봤을 때는 이미 전 세계적으로 협력망을 구축해놓은 리플 XRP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가치 자체가 파이코인에 비해서 높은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기 위한 이런 방향 중에 하나로서 뭐 답답하시거나 궁금하신 분들 댓글 통해서 문의 통해서 질문 주시면 가능한 범위 안에서 이렇게 답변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리플로 돌아가 보면요. 기존 금융 시스템 같은 경우는 해외 송금을 처리하는데 며칠이 걸리죠. 그리고 중간 은행 수수료도 높죠. 하지만 리플의 ODL 솔루션을 통해 가지고 미국, 멕시코, 그리고 일본, 필리핀 간 해외 송금 서비스가 이미 몇 초 만에 완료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과정에서 XRP가 브릿지 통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웨스턴 유니온 그리고 머니그램 같은 여러 가지 글로벌 송금 업체들이 블록체인을 활용한 결제 솔루션을 실험을 하고 있는데, 이 흐름들까지도 확산이 된다. XRP 같은 디지털 자산이 국제 결제 시스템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할 가능성이 커질 것으로 보이고, 게다가 디지털 자산이 금융 주류로 편입된다는 것은 단순하게 암호화폐가 널리 사용되는 게 아니라요. 기존 금융 상품들이 블록체인 기반으로 전환이 된다. 이런 것들을 의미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블랙록이나 피델리티 같은 여러 가지 대규모 자산 운용사들 측에서 부동산이나 주식이나 채권들까지도 실물 자산은 블록체인에서 거래할 수 있도록 토큰화하는 방안까지도 추진 중에 있는 상황이죠. 예를 들어가지고 JP모건이 블록체인 기반으로 채권을 발행을 하면은 기존 채권보다 발행과 유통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을 한 사례가 있었고요. 골드만삭스도 부동산이나 예술품을 토큰화하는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도 역시 마찬가지로 홍콩 통화청의 국제결제 네트워크 디지털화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면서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서 입지를 확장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시장 변화 속에서 디지털 자산 시장이 제도권으로 편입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명확한 규제 환경이 필수적일 것으로 보여요. 최근에 영국이나 유럽연합 그리고 아랍에미리트, 싱가포르까지 전세계 주요 국가들이 디지털 자산 관련된 법안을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미국 SEC도 암호화폐 ETF 승인 절차를 진행을 하면서 규제 불확실성이 점점 해소되는 방향으로서 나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부분들을 가장 주도적으로 이끌고 있는 게 바로 트럼프 행정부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브라질에서 정말 눈치 빠르고 똑똑하게 행동을 했죠. 전 세계 최초로 XRP 현물 ETF를 승인한 것 자체가 XRP가 금융 시스템으로 편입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봤기 때문에 미리 시장을 선점하고자 재빠르게 현물 ETF 승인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미국에서도 비트코인 ETF, 이더리움 ETF까지도 승인이 된 만큼 여러가지 XRP를 포함한 주요 디지털 자산들, 알트코인들 ETF가 승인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른 본격적인 기관들의 자금 유입까지도 가속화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XRP의 2025년 강력한 폭등 랠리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게다가 리플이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 RLUSD를 출시를 하면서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서의 역할을 더욱더 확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RLUSD가 마지엑스, 제로해시, 리볼루트 같은 금융 플랫폼에서 현재 실제로 활용이 되고 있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리플의 ODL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이 결합될 경우에 기존 은행들이 활용하고 있는 스위프트 네트워크를 대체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정부 그리고 국제통화기금 IMF 측에서는요, 스테이블 코인이 기존 은행 시스템을 대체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남기고 있고, 금융권의 블록체인 활용 자체가 확대되면 확대될수록 리플의 입지도 더욱더 강화될 것이다. 결론적으로 2025년에는요, 디지털 자산이 금융 시스템의 핵심으로 자리 잡게 되는 가장 밑바닥 기본을 다져가는 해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XRP 기반의 국제결제 시스템 도입이라거나 기관들의 토큰화된 금융상품 확대라거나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를 통한 규제 명확성과 더불어 가지고 미국이 달러 패권을 유지하기 위한 스테이블 코인의 활용 증가세까지도 맞물리게 된다면 블록체인의 역할이 더욱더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XRP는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이고, 기관자금 유입이 본격화되는 경우에 XRP의 가치는 장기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투트랙 전략으로서 중장기 투자 비중만큼은 매달마다 모아가시거나 천천히 비중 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 대응하셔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운영하고 있고 안내드리고 있는 이 신사 채널에서는요, 항상 업비트 위주로 현물 매매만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지금까지도 현물 매매에 대해서 중요성에 대한 설명들, 안정성에 대한 강조를 많이 도움을 드리고 있지만 앞으로도 현물 매매에 대한 중요도만 강조드리도록 할 겁니다. 간혹 리플 전용 커뮤니티라거나 정보방에 대해서 문의 주시는 분들께서도 위험 리스크나 몰빵 투자 같은 짧은 시간에 결과를 만드는 것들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먼저 제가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 같은 경우는 항상 비중조절 원칙 매매에 대해서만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투자 시장이라는 게 내가 원하는 방향의 상황이 아닌 경우에 예상하지도 못했던 하락이 찾아올 수도 있기 마련입니다. 절대 몰빵 투자가 위험하기 때문에 항상 비중 조절을 꼭 신경 쓰시는 것들을 추천을 드리고 싶고, 업비트 위주의 현물 매매에 대한 강조라거나 추천을 드리고 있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요, 너무 투자 시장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지 마셔라. 이런 것도 하나의 대표적인 이유 중에 한 가지입니다. 자주 쳐다보고 자주 들여다본다라고 수익이 잘 나오는 게 아니죠. 너무 많은 신경을 쓰다 보면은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업비트 현물 매매의 장점 중에 하나가 매수와 동시에 미리 설정한 목표가가 하루가 지났다라고 해가지고 풀리는 게 아니라 한 달이고 1년이고 쭉 이어나가지기 때문에 적당한 단기 고점에 미리 목표가를 걸어두시는 것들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본업이 1순위고 가족과의 시간 그리고 나를 위한 시간들이 2순위입니다. 그리고 나서 투자의 영역의 시간을 조금씩 활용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내가 매수한 코인이 현재 가격이 얼마인지 그리고 하락했으면 그 기분에 나의 소중한 시간들을 망치지 마시고요. 올랐다고 그 순간에 기쁜 마음에 너무 up된 기분으로 과하게 매매를 한다거나 또 나에게 맞지 않는 과한 소비 같은 것들을 조심을 하시면서 나의 자산의 영역을 늘려나가는 이런 매매를 습관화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 도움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부분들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문자 신청 주시면은 실시간 커뮤니티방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코인신사 채널 멤버십 전용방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중요한 이슈, 그리고 브리핑이나 시장의 흐름에 대한 전문적인 분석 내용 설명과 함께 차트상의 기술적 분석, on-chain 지표와 투자 심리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투자 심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한 노하우, 투자 심리 컨트롤에 대한 내용도 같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신사 스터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 혹은 신청 링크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고 있고, 안내 설명과 함께 신사 채널 리플 전용 멤버십 방에도 입장 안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